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여섯 숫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로또 예상입니다. 정답이 아닙니다. 정답이. 정답이 아닙니다. 어, 여러분과 함께 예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지 정답을 어, 저도 모릅니다. 아시죠? 자, 이번 시간에 천백사십사 회입니다. 파트 어, 두 번째 월수금의 수편 수요일편이 되었고요. 추첨일은 십일월 이일 토요일이 되겠죠. 어, 이번 시간 제목은 사 주 기준에 일 등 번호, 일 등 번호 사 주 기준입니다. 일 등 번호 사 주 기준 이십사 주 통계수를 내봤고요. 보너스 번호는 넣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십사 주 동안 십 번이 네 번 나왔고요. 십육 번이 세 번 나왔고 십칠 번이 세 번, 이십칠 번이 세 번, 이십팔 번이 일곱 번, 이십사 주 동안 많이 나왔죠. 삼십육 번이 한 번이 나왔습니다. 이번은 보너스 번호에는 나왔을지 몰라도 일 등 번호에는 어, 한 번이 나왔다는 거. 그 이렇게 평균수를, 통계수를 뽑아왔습니다. 여기서 사 주 기준으로 해서 사 주, 일 주, 지난주, 지지난주, 삼 주 전, 사 주 전 이런 식으로 해서 평균을 내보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십 번이 네 번 나왔었고요. 이 일 등 번호의 기준들입니다. 다 최근 기준이 아니고 일 등 번호 나왔을 때의 기준입니다. 그 일 번이, 아, 십 번이 네 번 나왔고, 이 번이 뭐 세 번 나왔고, 칠 번이 네 번 나왔고, 칠 번이 뭐 세 번 나왔고, 이런 식으로 평균을 내보는 식은, 음, 몇 번, 그래야 다음에 십 번 다음에 나올, 어, 수가 평균 뭐 세 번 나왔다든지 네 번 나왔다든지 그런 숫자가, 어, 확률이 높으니까 그 숫자를 제가 뽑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 필요 있겠습니까? 바로 시작하죠. 뭐. 자, 삼 점 오 번 나왔던 숫자, 그죠? 삼 점 오 번 나왔던 숫자 첫 번째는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 삼 점 이오 번 나왔던 숫자, 예? 번호 평균이 똑같지요. 여기도 열네 번, 여기도 열네 번, 그럼 여기도 삼 점 오 번 나왔던 숫자 적어놔야 되겠죠. 삼 점 오 번 나왔던 숫자. 여기는 사 점 이오 번 나왔던 숫자. 음, 여기도 사 점 이오 번 나왔던 숫자. 여기도 삼 점 이오 번 나왔던 숫자. 평균적으로 그게 비슷하죠. 그 번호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 번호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삼 점 오 번 나왔던 숫자 우리가 정해야 되겠죠. 정해보니까 어, 세 번 나왔던 숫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세 번 나왔던 숫자. 자, 여기는 음, 그 다음에 여기는 네 번 나왔던 숫자를 삼 점 오 번이니까 반올림해서 네 번 나왔던 숫자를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어중간하니까 사 점 이오 번 나왔던 숫자를 다섯 번 나왔던 숫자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세 번 나왔던 숫자, 어, 뭐 세 번 나왔던, 네 번 나왔던 숫자는 여기에서 다 기재를 할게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세 번 나왔던 숫자, 네 번 나왔던 숫자도 기재를 할 겁니다. 여기 기재를 하고 여기도 기재를 하고 여기도 <clears throat> 네 번 나왔던 숫자, 뭐 다섯 번 나왔던 숫자 기재를 할게요. 여기 평균적으로 그래 답이 나오겠죠. 자, 첫 번째, 어, 이십사 주 동안 어, 세 번 나왔던 숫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번호가 십일 번, 세 번 나왔던 숫자, 이십칠 번, 세 번 나왔던 숫자는 좀 많겠죠. 아마 세 번 나왔던 숫자만 적어도 뭐 기본적인 오 등은 안 하겠습니까? <laughs> 제 생각에 이십구 번, 이 번, 삼 번, 팔 번, 십육 번, 그 다음에 십칠 번, 그 다음에 구 번, 일 번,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사 번. 예, 말씀드렸죠. 정답이 아닙니다. 예상입니다. 예상이라고요. 예상.
하도 어, 번호를 안 맞아서 억울해하는 사람이 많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도 억울합니다. 안 맞는데 뭐. 자, 그 다음에 네 번 나왔던 숫자들 칠, 이십사, 십사, 십 번, 십삼 번, 십삼 번, 삼십일 번, 십일 번, 십사 번, 십오 번, 삼십오 번, 삼십칠 번, 오 번이 되겠습니다. 제일 번호가 제일 많아요. 여기서 이십사 주 동안 세 번 나왔던 숫자들이 많고 네 번 나왔던 숫자들이 제일 많아요. 제일 많다는 거는 제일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다섯 번 나왔던 숫자들 몇 개나 될까요? 삼십 번과 삼십팔 번 이렇게 어, 보니까 세알라 보니까 스물여섯 개의 숫자, 거의 뭐 세 번 나왔던 숫자, 네 번 나왔던 숫자죠. 어, 따로 또 나올 확률이 있는 번호들은 어, 자, 두 번 나왔던 숫자 있죠. 두 번 나왔던 숫자. 두 번 나왔던 숫자도 조금 눈여겨 보시면은 어, 좋겠습니다. 이게는 별책 부록이지요. <laughs> 이렇게. 그러면은 서른 숫자가 되죠. 서른 숫자. 한번 나와 서른 숫자. 여기가 어, 서른 숫자가 되겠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서른 숫자. 제가 좋아하는 서른 숫자. 여기에 뭐 여섯 숫자가 나올 확률이 많다. 나온다라 나온다 이렇게 얘기는 못 드리겠습니다. 나온다 해가지고 또 안 나온다. 안 나오면은 또 나 원망하려고. 아, 힘들어요. 이것도 한 두 달, 석 달에 십만 원 받으면서 너무 힘들어요. 아. <laughs> 자, 오늘은 어, 스물여섯 숫자에서 서른 숫자까지 나올 확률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오늘은 이십사 주 통계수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